와우. 바다. 거기 좋아요? <laughs> 아, 바다. 바다에 이런 곳이. 와, 뭐야?
D J V A! Put your hands up for E A! Yo, man, let's go!
어, 물. 물이야. <laughs> 다시. <laughs> 이게 이렇게. <laughs> 어우, 춤 잘 추네.
세로로 찍을까?
네? 와, 와, 너무 좋아. 물개입니다. 우와.
동영상이에요.
네.
동영상.
동영상이에요? 네, 또의, 또의 수영 실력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강아지입니다. 시작. 아니, 물개, 물개인 줄 알았어요. 물개인 줄 알았어요. 내가, 내가 고독한 일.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우리 공가이드님?
해안가로 나가고 있어요.
네. 네, 저희 지금 포나가르 사원에 왔습니다. 놀러 가세요. 사람 너무 많아?
아니 여기서 뭐 이랬어 이따가 빠졌네.
와, 포나가르 사원 공연을 하고 있네요. 어? 거기 성, 거기 성당이랑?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이드님?
성당 저기 가자.
어디요?
석가모니 상 보러 가자. 석가모니.
아, 네, 알겠습니다.
엄청 큰 석가모니 상.
네. 어, 뭐야, 이 갑자기 사진을 향한 열정. 무슨 일이야? <laughs> 갑자기 사진을 열심히 찍는 민석입니다. 코코넛 커피, 아몬드 커피. 너무 더운데 그래도 추운 거보다는 이렇게 더운 게 훨씬 재밌어, 자기야?
어.
단체 관광을 많이 오네. 나트랑은 한국 분들이 진짜 많아요. 약간 한국인지 베트남인지 모를 정도로 관광지라 그런가. 하노이에서는 한국 사람 거의 없습니다.
하노이가 이렇게 있더라고.
응.
하노이가 최북단, 베트남의 최북단에 있고, 그 내려오면 이제 다낭, 그 밑에 이제 나트랑, 그 밑에가 호치민.
응. 응. 아, 그러니까 얼마나 더웠을까.
호치민이 최남단이야. 동남아도 보면은 <clears throat> 반구처럼 돼 있거든.
응.
그
아는 게 많으시네요, 선생님.
너 어제 봤, 어제 봤지? 나, 나트랑의 지도를, 나트랑의 지도를 어제 봤지.
어제 본 걸로 나한테 이렇게 아는 척을. 저희는 지금 그 포나가르 사원에서 롱선사 넘어왔는데 바로 옆에 롯데마트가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삼각다리도 사고 화장실도 가고 그러고 롱선사를 가려고요. 롯데마트 도착! 와우. <laughs> 베트남 롯데마트 정관장도 있습니다. 나트랑 롯데마트. 과일이 많아서 좋아요, 동남아. 맛있겠다. 응? 예, 예. 저희는 이제 마트, 롯데마트에서 나와서 롱선사 갈 거예요. 너무 더워. 롱선사.
왔습니다.
You walk quảng bộ xem sức mùi you walk him the road. Motorbike quảng bộ
여기 지금 이렇게 오토바이로 어, 뭐 걸어서 십 분이면 할 거를 본인들은 오 분, 아, 오 분 만에 돌 수가 있고 그거를 오만 동에 해주겠다. 한국 돈 이천오백 원 정도? 그래서 보고는 싶은데 걷는 게 너무 힘드신 분들은 참고해서 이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너무 더운데 볼 거 많아요.
누워있는 불상이 있어.
아, 진짜? 그러네요. 발바닥. 발바닥, 발이 이렇게 커. 세상에나. 와. 어, 그래서 향을 팔았구나. 이렇게 여기다가 꽂으라고. 표정이 너무 평화로워. 와. 혁아 여기 보세요. 찰칵. 들어오자마자 바로. 다음 코스. 다음 코스는 어디인가요, 가이드님? 네. 아, 아, 끝없이 오르는. 너무 더워. 아, 와. 아, 지금 거의 체감 한 사십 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더울수록 예쁘게 나오네요. 이렇게 쨍한 거. 와, 굉장합니다. 굉장히 웅장하고 거대한 불상이 한 바퀴 쭉 돌고. 서기야, 여기 한번 봐보세요. 아유, 멋있네. 코코넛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천, 천사백 원? 천, 천사백 원. 아. 와, 이거 여기 샀다.
맛있어?
어, 먹어봐, 서가.
엄청 다네?
맛있어.
오케이, thank you.
이거는 사탕수수.
야, 얼음을, 얼음을 엄청 많이 넣네.
한번 보여주세요, 서기야. 어, 이게 시원한 거 먹고 싶어서 사탕수수. 이거는 엄청 시원하진 않아.
야, 엄청 달아.
진짜? 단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 술을 완전 때려 박은 거야.
음, 이게 약간 위에를 먹어야겠다.
왜?
그래야지 얼음이 약간 녹아서 좀 덜 달지.
야, 엄청 달다.
꿀물 같은? 이거, 이거 먹어봐, 서가. 이게 다이어트에 좋아. 응.
Đi vậy mấy đứa Phật tử nó xuống ra không có bán đó.
좋다.
Vô tay muốn
이렇게, 이렇게 사자마자 아주 알차게 짐벌을 쓰네. 진작 샀어야 되는데. 하루나 이거 없이 여행을 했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배고파, 석이?
점심 먹어야지.
점심 쌀국수? 맛있으신가요? <laughs> 이야. 아, 바람. 바람 너무 시원해. 집에 가자. 숙소로 가자. 가요. 아, 향이 좋아, 뭔가. 더 힘들어. 어, 막 전화해야 돼, 알아서. 휴, 성공. 아이고. <laughs> 강아지. 지금은 롱선사에서 대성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계획이 어떻게 되시죠?
걸어서 쌀국수를 먹으러 가고,
아, 쌀국수 먼저 먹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사지를 받고, 발, 발 마사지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수영장.
어. 어. 굉장히 체계적인 뭔가
하는 건가 봐.
자꾸 이렇게 누가 그냥 건너는 건. 어, 다행이야. 안 보여. 드디어 대성당에 도착했습니다. 와.
저거다. 삼일육삼공 맞지? 저거 아니야?
지금 호텔에 디셈버 호텔 들어왔어요. 수영장 가야지. 공중에서 찍어야 되는데. 오, 천사 같아요. <laughs> 어, 약간 해협을 건너는 <laughs> 비장함. 우와.
와, 힘들어.
성공.
어.
어, 잘하네. 어, 물개 같아. 오, 물개 오빠. 약간 태국 음식이 땡겨서 똠얌이라는 태국 음식점 왔어요. 맥주 자체가 엄청 미지근. 아, 이렇게 조금씩.
처음 먹어본다, 고기튀김.
음, 맛있어?
음.
<laughs> 오.
눈이 그거 같다. 디즈니 만화.
우와, 장화신은
Vào đây, nhìn vào đây nè.
장화신은 고양이 같아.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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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아, 그.
예. 문은 여기에 있습니다. 우와. <laughs>
Thank you.
우리 남편. 와, 까만. 겸딩! 겸딩이!
잔디, 재밌어요?